안 먹는데도 살이 안 빠진다고요? 사실 이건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. 첫째, 음식을 너무 적게 먹으면 몸은 기아 모드로 들어가 지방을 태우지 않고 오히려 저장하려고 합니다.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서 살이 더 안 빠져요. 둘째, 단백질 부족으로 근육이 줄면 몸이 소비하는 열량 자체가 감소합니다. 가만히 있어도 태우는 칼로리가 줄어드는 거죠. 셋째, 스트레스, 수면 부족이 겹치면 코르티솔이 올라가 복부 지방을 더 잘 붙게 만듭니다. 넷째, 너무 적게 먹으면 배변 리듬이 깨지고 붓기와 체수분 변화 때문에 체중이 빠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. 해결은 간단합니다. 적게 먹는 게 아니라 제대로 먹기, 단백질, 채소 중심으로 하루 두세 끼 규칙적으로 먹고 식사 사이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. 안 먹어서 안 빠지는 몸은 음식이 아니라 습관을 바꿔야 바뀝니다. 더 나은 오늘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